후보자님 전과 몇 범입니까? 시간갑니다. 빨리 얘기하십시오.
세 번.
네, 전과 3범이죠. 이재명 정부는 전자정부가 아니라 전과 정부입니다. 대통령을 포함하여 7명이 이미 전과자입니다. 후보자까지 임명이 되시면 국무위원 전체의 전과가 총 22범이 됩니다. 전과자 내각이죠. 전과자 정부입니다. 그중에 음주운전 전과자들이 4명이 있습니다. 대통령, 교육부 장관 후보, 김영훈 노동부 장관, 윤호중 행안부 장관. 미래 세대를 위해서 교육해왔다고 얘기하시는데 이거 교육적입니까? 후보자님.
네.
우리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십시오. 이 내각 전과자 8명 교육적입니까?
전과라고 하는 것이 파렴치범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었고요.
음주운전이 파렴치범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나머지, 그러니까 전 음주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잠재적 살인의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2003년 처음에
교육적이냐고 물었습니다. 후보자님, 교육적입니까? 이 전과자들 8명 아이들과 학부모님 앞에 얘기하십시오.
분에 대해서는 다른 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곤란하고요. 제 자신이 2003년 음주운전을 한 사실은 분명히 잘못됐고.
저는 교육부 장관 후보가 이렇게 전과 3범인 거 제가 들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음주운전 전과를 벌금 200만 원이나 받으셨는데 교육부 장관 후보를 수락하신 것 자체가 저는